아내 때문에 울었습니다. 이상노. 아내의 허리를 주무르다 울었습니다. 토실토실하던 허리살은 다 어디 가고 앙상한 모습에 그만 내 가슴이 울었습니다. 두 아들을 곧게 키워낸 인류의 산처럼 위대했던 아내의 젖가슴이 힘없이 야윈 모습을 보고 애잔하여 내 가슴이 울었습니다. 바다처럼 깊은 아내의 가슴속을 들여다보았습니다. 가슴을 억누르며 내 허물을 다독였던 백옥같이 하얀 가슴이 시커먼 숯검정이 되어 있어 미안한 마음에 내 가슴은 또 뜨겁게 울었습니다. 시계바늘을 뒤로 돌려볼까 생각도 했습니다. 그러나 시계바늘은 너무 많이 돌아가 있었습니다. 그냥 처음의 마음, 처음의 마음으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.